Z가 n-1 플러스 2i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됐나요? 전체 제곱 이렇게 있는데 z제곱이 음의 실수 밑줄. 그때의 자연수의 내가 밑줄 치다는 이 z제곱이 음의 실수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? 되게 중요한 표현인데 뭐였지, 세야? 내가 되게 많이 강조했는데 용찬아 뭐였어요?
복소수 제곱.
복수 z가
복소수.
순수한 허수, 순허수 i만 있는 z가 일반적으로 a 플러스 bi 이렇게 생겼잖아요. 실수와 허수가 같이 있는 게 복소수잖아, 그지? 겹쳐있다, 겹칠 복자 써서, 그지? 그지? 근데 z제곱이 음의 실수가 되려면 딱, 왜냐면 음수도 제곱하면 양수가 되거든. 그러니까 아무 얘는 없고 bi로만 이렇게 끝나줘야 순수한 허수여야만 얘를 제곱했을 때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알겠어? 많이 강조한 거야 이거. Z제곱이 음의 실수입니다. 아, Z는 순허수입니다. 따라서 Z는 순수한 허수, 순허수야 라고 얘기했잖아. 실수 부분이 없는 0인 허수만 있는 이거라고. 이 순수한 허수가 무슨 의미냐면 A, 여기서 얘기하자면은 A는 0이고 B는 0이 아니어야 된다고. 알겠습니까? 한 번 더 해줄까요? 새 놓쳤어? 아, 이건 기억해줘야지. 이걸 모르면 못 푸는데. 얘를 모르면 못 푸는데. 그지? 맞잖아요. 그 다음 전개해야죠. 얘를 한 덩어리로 볼게요. 그냥 이렇게 한 덩어리로. Z는 전개하면 n-1의 제곱 마이너스 2 n-1 2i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그럼 어차피 얘하고 얘는 실수 한 번만 더 쓸게요. Z는 실수는 실수끼리 여기까지가 실수야. 허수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4 n-1 i 이렇게 될 거예요. 이해 갑니까? 실수와 허수를 나눴다고. 용현이 알겠어? 한 번 더 해줘. 어디서? 실수 쓴 거잖아 이거. 허수 곱해서 이렇게 쓴 거고. 여기까지 알겠어요? 얘가 0이어야 되고 얘가 0이면 안 된다고.
따라서 n은 1이 아니에요. 1이면 안 돼. 무조건. 이해가죠? 그럼 얘가 0이라는 것 때문에 여기를 풀어볼게요. n-1의 제곱이 4면 되잖아. n- 따라서 n-1이 2던가 마이너스 2면 되겠죠. 따라서 n은요 3이던가 마이너스 3 이렇게 될 거야. 되겠죠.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. 말이 안 되죠? 네. 3밖에 안 되죠. 이해 갑니까? 한 번 더 해줘. 얘가 3이어야지 얘가 0 된다니까? 아, 지금 이게 이해 안 간 거야? 너? 그럼 여기 파란색 이해 안 간 거야? 여기가 이해 안 간 거야? 아니, 실수하고 실수 아니야 이거? 실수분으로 쓴 거고 나머지 허수 아니야 여기가? 허수분으로 쓴 거잖아. 그럼 얘가 순수한 허수가 되려면 얘가 0이고 얘가 0이 아니어야 될 거 아니야. 얘가 0인데 0인 값을 찾은 거라고. n-1 제곱 빼기 4가 0이라고. 4 넘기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지? 그럼 n-1이 2던가 마이너스면 되는데 넘기면 n은 3 아니면 마이너스일 텐데 마이너스 자연수가 아니잖아. 3. 3을 집어넣어 봤더니 0 안 되잖아. 3 확정. 이해 갑니까? 네, 이렇게 된다고요. 16번. 16번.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알파 동그라미 베타가 이렇게 약속을 한 거죠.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. 앞에 거 동그라미 뒤에 거는 아 플러스군요. 앞에 거 플러스 뒤에 거 플러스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 라고 약속을 했어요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야 이건 맞아야 돼. A 플러스 BI가 뭐라고요? 0이라고요. 얘일 때 AB 값을 구하요. 아, 하면 되죠. 시킨 대로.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인 거잖아. 그죠? 맞잖아. 1 플러스 2i 플러스 a 플러스 bi 두 개 더한 거야. 플러스 두 개 곱할 거예요. A 플러스 bi 플러스 2ai 곱하면 마이너스 2b 이렇게 되죠. 나 뭐 한 거 있냐 지금? A 플러스 A 알파 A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. 앞에 거 곱한 거잖아 이만큼. 앞에 거 뒤에 거 곱한 거잖아. 맞잖아. 실수는 실수끼리 자 실수 실수 실수. 아 A 마이너스 2B 플러스 하나 묶었고. 나 여기도 하나 있네. 여기도 2A가 되겠네.
2a 2a 마이너스 2b 플러스 플러스 나머지 2a 플러스 b 2b 그죠? 여기 여기 그 다음 플러스 2 i 뭐 됐나요? 이렇게 되겠네요. 2a 얘가 0이고 얘가 0이어야지 0이 성립할 거 아니야. 2a 마이너스 2b가 1, 2a 플러스 2b가 마이너스 1이 되죠. 두 개 더하시죠. 4a가 마이너스 1, a는 마이너스 4분의 1 됐습니까? A가 마이너스 4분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넘기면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4분의 3 나오겠네. B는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되겠죠. B는 곱하면 16분의 3. 정리해 주세요. 괜찮죠? 네, 17번 할게요. 17번. 해보죠. 네, 17번. 아, 세 보이네요. 세 보여요. 공간이 부족하면 좀 지울게요. 일단 여기다 쓸게요. 17번. FN이 1 플러스 i분의 i의 n제곱일 때 그때 기역, 니은, 디귿을 풀래요. 나라면 이 기역 같은 거 그냥 풀면 될 것 같은데? FA1 곱하기 FA2 아니야? 이거 계산하라는 얘기잖아, 그지? FA1은 당연히 1 플러스 i의 i일 거고 곱하기 1 플러스 i의 i의 제곱이잖아. 이해 가시나요? 이해 갔어요? 그럼 얘가 밑으로 쓸게, 밑으로 잘릴 것 같아서 1 플러스 i의 제곱이고 분모는 얘가 마이너스 1이거든. 마이너스 1이거든, 그지? 마이너스 i 이렇게 생겼거든.
그죠? 전개해봐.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죠. 지워지고 지워지고 i가 지워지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겠죠. 됐습니까? 네. 나 한 거 없는데 그냥 이렇게 계산한 건데. 주연이 한번 더 해줘. 멘탈이 나갔는데? 어디서 놓쳤어? 여기서부터? 여기요? 여긴 알겠어? 그럼 1 집어넣은 거야, 여기다가. 2 집어넣은 거야, 이렇게. 그지? 두 개 곱하면 제곱될 거고, 얘랑 얘랑 얘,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i잖아, 그지? 얘 전개한 거야. 1 플러스 2ab. i 제곱 마이너스 1. 약분 된 거지, 그지? I, I 지우니까 2분의 마이너스 1 답이지. 기억 맞다고. 됐습니까? 내가 봤을 때 얘는 니은을 잘 풀어야 돼, 니은을. 니은을 잘 풀어야 돼요. 좀 지울게요. 지웁니다. 이 니은을 좀 잘 해결해줘야 돼요. 이 문제 키워드는 니은이에요, 내가 봤을 때. 왜 니은이 중요하다고 얘기하냐면 우리 이제 배경 지식이 하나 있거든. I의 n제곱이나 I의 n제곱 플러스 4k나 같죠. 사주기성을 가지니까. 이거 저 노란색 쓴 거 이해 갑니까? 니은을 풀기 위한 배경 지식에 지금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F의 100-2K가 F의 100 플러스 2K가 같냐라고 물어봤잖아 지금. 그지? 같아요 틀려요? 4주기 나오는 거 아니야? 4주기 똑같이? 니은이 이렇게 생겼잖아. 같냐라고 물어본 거잖아 니은이. 4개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지금? 4K 차이 나는 거잖아. 어려웠어요? 이해가요? 용신이 한번 더 해줄까? 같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? 맞잖아요. 네. 맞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이거나 내가 여기다 한 번 더 써볼게. F에 m 플러스 4k를 집어넣잖아? 1 플러스 i에 i에 m 플러스 4k나 같다고 값이. 왜냐면 얘하고 얘가 같기 때문에. 요거 때문에. 한 번 더? 용신 한번 더 해줘. 이해 갔어? 어. 기역 맞고 니은 맞아요. 디귿 풀 거예요. F에 1, 2, 2, 3, 3, 4, 4, 4 쭉 갈 거잖아요. 그죠?
네. 여기다가 한 이거 좀 지우고 하나만 더 써볼게요. 나란히 옆에다가 써볼게요. 공간이 나오려나? 잘 나오겠네요. F의 n 플러스 1은 1 플러스 i분의 i의 n 플러스 1이에요. 두 개를 곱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디귿에서 묶는 게 1, 2, 2, 3, 3, 4, 4, 5 이렇게 가는 거니까, 그지? 얘 관계식이 뭔지 알면 지금 1 플러스 얘랑 얘랑 곱하면은 1 플러스 i의 제곱에 i의 n제곱 곱하기 i의 n 플러스 1 되니까, 그죠? 안 되니까 얘 정리하면 1 플러스 2i 1과 마이너스 날라갈 테니까 얘는요? I의 얘가 잘 봐, 잘 봐, 잘 봐, 잘 봐. I의 2n 플러스 1이거든 얘가. 맞습니까? 얘는 i의 2n 곱하기 i랑 같은 거잖아. 그죠? 한 번 더. 얘 i의 제곱 마이너스 1의 n제곱 곱하기 i 이렇게 되겠네. I, I 지워지네요. 그렇지 않아요? 최종적으로 얘 일반항은 뭐야? 얘를 정리한 게 2분의 마이너스 1의 n제곱인 거야. 얘를 정리해본 게 얘가 된 거야 지금. 그럼 디귿부터 봐봐. F의 2, 3, 1, 2인가요? 1, 2. F의 2, 3 쭉 해서 F에 얼마까지 들어갔어? 99, 100 이렇게 됐잖아. 이렇게 돼 있잖아. 그치? 집중. 얘는 여기다 1 집어넣은 거죠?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나올 거라고. 맞습니까? 기역이 아까 맞았던 것처럼. 기역 마이너스 2분의 1 했잖아. 그치? 얘는 2 집어넣은 거죠? 그럼 얘가 1 될 거 아니에요? 그죠? 플러스 2분의 1 되겠지. 어? 날라가네. 3 집어넣으면 또다시 마이너스 2분의 1, 4 집어넣으면 또다시 플러스 2분의 1, 그지? 이렇게 하면 되죠? 마플, 마플, 마플 이렇게 나간다는 얘기야, 그지? 이해가죠? 그래서 이 앞에까지가, 얘가 지금 홀수잖아. 이 앞에까지가 사라지는 거고 얘는 살아남는 거죠. 이해갑니까? 뭐가 돼요? 마이너스 2분의 1 답이에요. 0이 되는 게 아니야. 이 앞에까지가 0이었다.
1, 2, 2, 3이 0 되는 거잖아, 그지? 3, 4, 4, 5가 0 될 거 아니야. 5, 6, 그지? 6, 7이 0 될 거 아니야, 그지? 이해 갑니까? 무슨 말인지? 네. 이렇다고요. 됐습니까? 한 번 더 해줘요. 주연아, 놓쳤어? 여기까지만 일단 잘라갈게요. 오늘 수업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알겠죠?